안녕하세요. 러닝찬스 찬스디오입니다. 작년 영상을 찾아보니까 비오는 날 트레드밀에서 인터벌 트레이닝한 영상이 있어서 다시 소개해드립니다. 훈련 전에 리버라라는 스위스산 에너지 드링크를 마셨고요. 그리고 소이조이 에너지바를 먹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섭취하지 않았다면 정말 힘든 러닝머신 훈련이었을 거예요. 그만큼 러닝머신에서 훈련한다는 것은 체중 감량과 다이어트, 수분 감량까지 아주 좋은 훈련이 됩니다. 기울기 3, 속도 16으로 3분간 뛰고요. 회복은 9로 1분간 5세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팔 동작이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팔이 빠르면 발도 빠르게 돼서 심장에 자극이 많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의 핵심은 심장을 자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동작을 빠르게 가져가야 합니다. 근육을 쓰기보다 동작을 빠르게 심장을 강하게 자극해 주는 게 유산소 훈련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빠른 동작이 중요합니다. 팔은 살짝 내려서 빠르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리는 빠르게 움직이게 됩니다. 발을 감는다는 식으로 빠르게 돌려주셔야 됩니다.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기울기 3, 속도 17, 3분으로 회복 9, 1분으로 5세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더 동작이 빨라지신 게 보이시나요? 팔 동작이 빠른 만큼 발 동작도 빨라집니다. 팔은 걷을 뿐이고 다리는 내려놓을 뿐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빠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빠르게 움직이면 그만큼 빠르게 움직인 우리 혈류를 감당하기 위해서 심장이 빠르게 작동하게 됩니다. 이때 유산소 효과는 좋아지고 수분 배출은 많아집니다. 동작을 빠르게, 러닝머신에서 중요한 것은 동작을 빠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몸에 무리가 없습니다. 동작이 느리다 보면 착지가 무겁게 되기 때문에 몸에 충격이 많아집니다. 몸에 충격이 많으면 무릎에 통증이 오기도 하기 때문에 빠른 동작이 트레드밀 훈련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발 동작을 보겠습니다. 착지 시간이 중요합니다. 빠르게 긁듯이 나아가야 합니다. 러닝머신은 웜업을 할 때는 가볍게 뛸 수 있지만 훈련이 들어간다면 빠르게 다리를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착지 순간을 줄여주는 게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거의 긁는 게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이때 좀 몸이 좋지 않아서 롤링이 좀 부족했고요. 그리고 상체가 좀 불안정했습니다. 팔이 한쪽으로만 쏠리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균형이 좀 잘 맞지 않아서 운동을 많이 한 몸이 아니라 보니까 좀 이런 모습이 보이네요. 왼쪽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왼쪽과 연결된 오른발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제가 부족한 게 어떤 것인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발 좀 더 신경 써서 다음 트레드밀 영상에서는 더 멋진 그리고 제대로 된 러닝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할수록 동작이 느려지고 있습니다. 네, 쿨 다운 중 좀 아쉬워서 속도 20으로 놓고 1분간 2세트 진행하였고요. 하고 나니까 탈수, 탈진, 수분이 2kg 이상 감량되었습니다. 60분 동안요. 여기까지 러닝 찬스디오였습니다. 인터벌 트레이닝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멋진 모습으로 그리고 설명과 함께 인터벌 트레이닝을 어떻게 러닝머신에서 할 수 있는지, 중요한 것은 빠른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웜업은 내 몸을 풀어주는 과정이라서 그렇게 빠른 동작이 필요 없지만, 다만 이 웜업처럼 러닝머신을 사용하다 보면 가끔 이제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거는 착지가 무겁기 때문입니다. 빠른 동작으로 짧은 착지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러닝머신 벨트를 긁어간다는 느낌을 가지셔야지, 러닝 벨트를 박찬다는 느낌을 가진다면 아무래도 러닝머신에서 훈련한 효과가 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이 제가 좀 다시 영상을 재업로드한 이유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공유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러닝머신을 뛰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 러닝머신만 뛰면 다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 그리고 충격이 많아서 어깨도 많이 아프신 분들 왜 그런지 제 다음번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러닝찬스 찬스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